일월 십일 아홉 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질을 바꾸는 현장 선교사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탄생됐던 구절인데 우리가 오늘 마음속에 좀 깊이 붙잡아야 될 말씀이 우리의 생각, 믿음 하나로 흑암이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렘넌트로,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파수꾼으로, 영적인 의사로, 영적인 대사로 세상을 살리길 원하십니다. 말씀, 기도, 전도로 각인, 뿌리, 체질을 계속 바꿔가면서 보좌, 시공간 이삼칠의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이때 우리의 생각, 믿음 속에 바른 언약이 붙잡히면 흑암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늘 체질을 바꾸는데 영적인 의사로 치유의 응답을 누려가는 역사가 우리에게 계속 나타나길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과학이 못 고치는 병이 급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사가 못 고치는 병도 계속 많아집니다. 원인을 알고 진단이 되면 치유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원인조차 모릅니다. 그러니 이게 어떻게 끝나고 발전할 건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세상과 정치, 사회는 절대 감당을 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흑암 경제에 빠져 있고, 그리고 미디어와 문화가 자꾸만 영적인 문제를 더 만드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때 로마서 십육 장의 사람들을 영원 전부터 예비해 놓으셨다가 지금 나타나게 하셨고, 영원 후까지, 영세까지 이 빛을 가지고 치유하는 응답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 믿음 속에 나는 돈 벌어서 세계복음화 하는 게 아니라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이 로마서 십육 장에 있는 그 직분을 주셨다. 그렇게 붙잡아야 합니다. 영적인 의사로 나를 부르셨다. 그래서 이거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돈 버는 거고 사업하는 거고 교육하는 거고 정치가 하는 거다. 이리 깨달으면 됩니다. 이렇게 깨달았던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스데반이 환란이 일어났을 때 안디옥까지 이르렀고 거기서 유대에게만 아닌 이방인에게 복음 전했고, 실제로 이 사람들도 어려웠을지도 모르겠는데 본 교회까지 선교 후원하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교회에, 안디옥 교회에 제자들을 붙이셨고 주의 손이 함께하는 응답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세상을 살리는 응답 그들에게 나타내셨던 겁니다.
실제로 이들이 선교 후원까지 하게 되고 선교사를 파송하게 됩니다. 자발적으로 세, 어, 역사상 최초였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에, 그 선교팀이 가는 곳에 점술 세력이 무너지고 무속인들이 돌아오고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치유받고 실제로 회당 속에 들어가 후대 살리는 응답을 누리게 됩니다. 이들을 통해 다른 사람 살리는 응답이 나타났고 전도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으로 응답받는 일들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전도, 기도, 말씀 계속 편집, 설계, 디자인하는 것 우리에게 계속 필요합니다. 이게 계속 되어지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파수꾼, 영적인 의사, 영적인 대사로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안테나 플랫폼 아웃소싱 하는 작업들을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오늘 마음속에다가 내 주업과 부업을 바꾼다. 내 주업이 교사, 정치인, 사업가, 그리고 공무원 그거 아니고 세계복음화가 내 주업이고 그것 때문에 직업을 하나 선택했는데 그게 바로 사업하는 사람, 돈 버는 사람, 그리고 교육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바꾸어야 됩니다. 이때 흑암 무너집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영적인 의사로 서서 체질을 바꾸고 현장 살리는 선교사가 우리가 되길 원하십니다. 그 응답 속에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 믿음 하나로 흑암 무너지는 믿음의 결단 있게 하옵소서. 조업과 부업이 바뀌며 체질 바뀌어져서 현장 선교사로 치유하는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